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경기도 파주, 저라면 여기에 살 것 같습니다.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경기도 파주 대부분의 지역을 직접 가보고 느낀 개인적 생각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저와 생각이 다르더라도 너그러이 이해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서 먼저 운정신도시 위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 파주 금촌입니다. 저는 여기 이제 금릉역 위주의 단지들을 둘러봤는데요. 이제 파주 운정신도시가 이 아래쪽이 되겠고요. 이 위쪽으로 바로 올라오면 파주 금촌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금릉역 주위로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쭉 모여 있는데요. 어느 정도 정리도 잘 되어 있고요. 이 위쪽보다는 이 아래쪽에 있는 아파트 단지들은 상당히 생활 여건은 나쁘지 않게 조성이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금릉역 앞쪽으로 이제 상권이 좀 있는데요. 이 앞쪽 상권도 상당히 뭐 잘 갖춰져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 아파트 주민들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없도록 상당히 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뭐 괜찮게 봤습니다. 그래서 아파트 가격도 운정신도시보다는 많이 낮은 편이기 때문에요. 교통이나 뭐 생활 여건 등을 생각했을 때 자금상 운정신도시 입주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 충분히 대안으로 여기 이제 파주 금촌 쪽을 좀 생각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개인적으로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파주 교하입니다. 운정신도시에서 서쪽 방향에 있게 되겠는데요. 이제 이쪽까지가 이제 운정신도시가 되겠고요. 이 옆쪽으로 이제 파주 교하지구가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운정신도시보다는 조금 먼저 개발된 택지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부는 잘 정리된 느낌이 있습니다. 택지지구로 개발이 됐기 때문에 잘 정리가 되어 있고요. 상권도 이 중심 이제 교하지구 중심 내로 상당히 좀 잘 갖춰져 있습니다. 예, 그런 면에서 생활 편의도 어느 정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살기는 괜찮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나 이제 제가 볼 때 가성비 측면에서는 단지에 따라서는 운정신도시 내의 아파트 가격에 거의 근접하는 단지들이 있습니다. 예, 주로 이 지티엑스에이 운정역에 가까울수록 교하지구 내 아파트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인데요. 이제 그런 부분에서 운정신도시 내 아파트와 충분히 좀 비교를 하신 후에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제 운정역 개통에 따른 어느 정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단지를 고를 것인가, 아니면은 좀 더 생활 여건이 나은 운정신도시 내 아파트를 고를 것인가, 이런 부분을 비교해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운정신도시입니다. 운정신도시는 워낙 범위가 넓기 때문에 나눠서 이야기를 좀 해보면요. 먼저 이쪽 야당역 쪽은 이쪽에 상당히 상권이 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뭐 개발이 완전히 이쪽은 완료된 상황이고요. 이쪽이 가장 운정신도시에서는 먼저 개발이 되다 보니까 생활 편의가 상당히 잘 갖춰져 있는 편이고, 역 접근성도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역을 뭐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단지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상당히 현재는 뭐 가성비 측면에서 상당히 괜찮은 뭐 부분이 이쪽 단지들에 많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이마트 근처 단지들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이마트가 여기 있고, 이제 이마트 근처로 단지들이 있는데, 현재는 이쪽 상권은 괜찮은 편입니다. 이쪽에도 상권이 잘 갖춰져 있는데, 뭐 야당역과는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이제 철도 교통에서 조금은 이제 이쪽 야당역 근처 단지들보다는 좀 밀린다고 할 수 있겠는데, 근데 향후에는 이제 지티엑스에이 운정역이 이쪽으로 이제 개통을 하기 때문에 뭐 지티엑스에이 운정역은 이쪽 단지들이 좀 더 가깝기 때문에 이런 측면에서는 향후 이제 야당역 근처에 있는 단지들보다는 조금 더 나은 어떤 교통 환경이 될 수도 있다. 그런 면에서 이쪽 단지들도 괜찮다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운정역 쪽은 지금 한창 개발이 중인 상황인데요. 이제 운정역이 이쪽에 있고 이 앞으로 상당히 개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가보시면 상당히 공사 현장이 많은 그런 상황이 되겠는데요. 생활 인프라도 그래서 현재 뭐 갖춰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향후 뭐 야당역과 비슷하게 상당히 생활 뭐 인프라 이런 부분은 잘 갖춰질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제 그 운정역 근처에 있는 단지들은 이제 야당역 근처에 있는 단지들보다는 역 접근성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부분은 있습니다. 도보로는 조금 거리가 있거든요. 여기 걸어가기에는 좀 애매하게 좀 멀다, 그렇게 생각되는 단지들이 되겠는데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라고 할 수 있고, 향후 이제 지티엑스에이 운정역에서도 상당히 좀 거리가 좀 있다, 이쪽 단지들은. 그래서 그런 부분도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다. 그래서 향후 이제 이쪽 개발이 완료되면 생활 편의는 어느 정도 나아지겠지만, 뭐 운정역 접근성도 그렇고 향후 이제 지티엑스에이 운정역 접근성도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씩 약점은 있다, 이쪽 단지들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정호수공원 왼쪽으로 안쪽에 있는 단지들이 저는 뭐 좀 인상적이었는데요. 여기 이제 운정호수공원이 있고 이 안쪽 왼쪽으로 있는 단지들이 상당히 생활 환경이 조용하고 뭐 전원 마을 이런 곳에 온 느낌이 좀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걸으면서 임장을 했는데 꽤 그런 분위기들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그런 전원적인 분위기, 뭐 숲속에 뭐 살고 있는 듯한 느낌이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쪽을 좀 한번 가서 직접 임장을 해보시면 꽤 괜찮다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뭐 교통적인 측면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전원적인 느낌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쪽 좀 생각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홈플러스 근처 단지들도 생활 인프라가 꽤 괜찮거든요. 뭐 홈플러스 주변으로 상당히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요. 이제 이쪽 단지들 꽤 괜찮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 뒤쪽 단지들은 현재 이제 입주 진행 중이거나 막 입주한 단지들이어서 어느 정도 지금 생활 인프라가 갖춰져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이쪽 단지들도 뭐 향후에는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고요. 어느 정도 뭐 기대해봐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티엑스에이 운정역 인접 단지로 현재 이제 운정 신도시 뭐 아파트 시세를 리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이제 이 아이파크, 뭐 푸르지오, 뭐 힐스테이트 정도까지 포함해서 이쪽 단지들은 제가 볼 때는 확실히 이 지티엑스에이 운정역 개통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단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현재 뭐 생활 인프라는 뭐 이쪽 지티엑스에이 운정역 쪽에 갖춰져 있는 상황은 아닌데요. 이쪽 개발이 좀 계속 진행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상당히 앞으로 생활 인프라 이런 면에서도 상당히 갖춰질 듯 하고요. 워낙 이제 인접 단지이기 때문에 역과 인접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이제 개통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단지다. 그래서 향후 가장 지역 내에서는 전망이 좋은 곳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정 육동 쪽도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지티엑스에이 운정역 인근 인접 단지가 되겠는데요. 현재는 입주한 지 얼마 안 되는 단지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생활 인프라가 점점 좀 갖춰져 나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뭐 신축 단지이기도 하고요. 운정역 인근에 이제 위치하고 있는 단지들이기 때문에 향후 지티엑스에이 운정역 개통이 되면 그 이후에는 이쪽 단지들도 상당히 수혜를 받으면서 괜찮은 그런 분위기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가성비로 접근을 한다면 요 야당역이나 운정역에 가까운 단지들을 뭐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교통은 이쪽이 뭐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성비로 따져도 이쪽 단지들이 저는 현재는 괜찮아 보이고요. 향후 교통호재가 필요하시다면은 이쪽 뭐 지티엑스에이 운정역에 가까운 단지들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존 이 오른쪽에 있는 운정 신도시 단지들보다는 이제 왼쪽이 아무래도 향후에는 이제 운정 신도시의 중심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향후에 어느 정도 운정 신도시의 추가적인 공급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위쪽으로 상당히 지금 어느 정도 아파트 공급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좀 참고를 해서 운정 신도시에 내 집 마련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파주 저라면 여기에 살겠다 영상이었습니다. 개인적 의견이고 생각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참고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른 의견을 주시면 감사히 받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